네.
오늘 할 게임은요,
그냥 하셔도 돼요. 저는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ad wars 마인크래프트 게임이죠.
사람을 기다리기가 진짜 힘들긴 하죠.
제가 오늘 이 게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그래요?
일단 입고 만나죠.
저기요?
입고 만날게요.
얼마나 들으시죠?
먹어줄게요. 먹으면 이렇게 될 겁니다.
엄마도 선물을 알려주세요.
빨리 이거 가지고 옵시다.
네, 네.
딴따단딴따단따단. 왜 가운데 놔둔 거야?
네, 여러분 오늘도 원래 했고요.
왜 가운데 놔둔 거야, 우리 팀이? 뭐 하려고 했나?
원래도 잘하고 계세요?
딴따단딴따단따단따단.
아, 네, 잘하고 계세요.
뭐 하려고 그러는 거지?
일단 생존자만큼의 영상 빨리 있어요. 그거 영상 만드셔갖고 영상 삭제하시면 돼요.
일단 이거 알림만 해놓을게요.
그래야 컴퓨터. 네.
제가 아까 여러분들 영광굴비를 먹고 왔습니다.
네. 그래야 돼요.
영광굴비 팝니다.
그래서 한 번씩.
아니 그 학교에서 제가 혼나고 있었는데 갑자기 저 멀리서 영광굴비 팝니다. <laughs> 갑자기 들어왔고 울 뻔했었는데, 근데 그때 상황이 웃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안 됐어요. 이 사람 모르지.
혼나고 있는데 누가 학생이 웃어.
유튜버니까.
웃으면 더 혼나죠.
뭐야?
그러니까 못 웃고 있었는데 한 명 웃고 있다고 하네요. 제가 제 반 친구가.
뭐야?
영광굴비 팝니다. 뭐 어딨냐?
<laughs>
이렇게 저 사다리 하나만 더, 사다리 하나만 더.
저 뭐를 30초 먹어볼게요.
영광굴비 팝니다. 뚜루뚜루 뚜루뚜. 여기 두 칸씩 두 칸씩 해놓으면 잘 못 올라갈 거예요. 자, 저기 잘 봅시다. 온다 온다 온다. 막아 막아 막아야 돼 막아. 와봐.
네. 영상이 업로드가 다 됐군요. <laughs> 네.
뭐야? 뭔 경쟁전이야?
안녕히 계세요. 와, 가, 가, 오케이?
뭐야?
가졌어요. 감사합니다.
뭐임? <laughs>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왜 뒤져? 아우, 아파요. 왜 뒤진 거지? 갑자기? 갑자기 이유 없는 사망. 그게 대체 무슨 일인가? 저도 알고 싶어요. 뭔 일이야? 갑자기 왜 뒤져? 뒤질 리가 없는데. 왜 뒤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뒤진 거야? 왜 뒤진 거야? 잠깐, 누가 일어났어 왜? 이거 잘하면 된다? <laughs> 확률은 다 50%예요, 50%. 아, 다시 한 번만 허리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기 한번 갔다 올게요. 레드팀 2명.
네. 안녕히 계세요. 뭐요? 저도
딱 갔다 오면 될 거 아니에요.
고맙다.
레드팀 저 어차피 없으니까 잠깐만 가야 돼요. 봤죠? 자, 그린팀 온다, 그린팀 온다. 개피, 개피, 개피 요정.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됐는데,
개피 완료. 아!
나중에.
왜? Hello. 안 돼! 그럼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아니야.
호!